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제이크 비트윈 커플 가죽 팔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특별 할인가 만 천구백 원의 득템 기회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멋을 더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행운을 부르는 붓다베스트 실버 네잎클로버 팔찌 사십 퍼센트 할인. 단돈 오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아름다운 디자인과 행운을 담은 팔찌로 매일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행운을 가득 담은 붓다베스트 복숭아 나무 팔찌. 여성의 손목에 아름다움을 더합니다. 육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행운의 물고기 매듭이 당신의 매일을 빛나게 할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실버 구백이십오 소재의 FANSYLI 더블 은팔찌로 행운을 가득 담아보세요. 두 줄 체인이 세련된 레이어드를 연출하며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당신의 손목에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뱀줄 디자인의 실버 구백이십오 팔찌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은의 광택이 돋보이는 이 팔찌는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놀라운